팔팔팔 팔오칠칠. 무슨 전화번호 같겠지만 전화번호가 아니고 한국 프로야구의 롯데 자이언츠 팀이 예전에 칠 년 동안 기록한 등수입니다. 한국 프로야구는 총 여덟 개 팀이 한 해 동안 경기를 해서 그 가운데 일 위부터 사 위까지의 팀들이 그의 챔피언을 가리는 경기, 즉 포스트 시즌을 진행하게 됩니다. 먼저 삼, 사 위 팀이 경기를 하고 그 경기의 승자가 또다시 이 위 팀과 경기를 하고 거기에서 이기는 팀이 마지막으로 일 위 팀과 싸워서 그 경기의 승자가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러한 규정상 우승을 하려면 일단 사 위 안에는 들어야 됩니다. 물론 일 위 팀이 절대적으로 유리하지만 어쨌든 사 등이라도 하면 우승을 향한 한 가닥 희망을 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 위부터는 소망이 없어요. 어, 포스트 시즌 못 올라가고 무조건 탈락입니다. 프로야구 여덟 개 팀 가운데 가장 열렬한 팬을 보유한 팀이 부산의 롯데팀입니다. 그런데 이 팀이 이천일 년부터 칠 년 동안 한 번도 사 위 안에 들지를 못했어요. 당연히 그 기간 동안 부산 야구 팬들의 소원은 가을 야구 한번 해보자는 것, 즉 가을에 펼쳐지는 포스트 시즌에 나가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롯데팀에 이천팔 년 로이스트라는 그 미국인 부임을 했는데 이 사람이 온 뒤에 롯데는 예전과 달리 계속 사 위 안에 들어서 가을 야구를 하게 됐습니다. 감독 한 사람이 팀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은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자신의 야구 철학을 딱 한마디로 정의합니다. No fear. 이 사람에 대한 책 제목도 No fear입니다. 두려움 없는 야구라는 의미입니다. 타자는 타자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공이면 결과를 두려워하지 말고 초구부터 적극적으로 공격을 하고, 투수는 투수대로 이 공 괜히 잘못 던졌다가 홈런 맞으면 어떡하나 미리부터 걱정하지 말고 자신 있게 던지고, 그러한 두려움 없는 야구가 한 팀의 색깔을 바꾸어 놓은 겁니다. 뭐 야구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야가 다 마찬가지겠죠. 두려움을 버리고 자신감을 지닐 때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공자의 제자 가운데 안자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배를 멋지게 저어가는 사공을 보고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처럼 노젓는 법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사공이 답변합니다. 예, 물론입니다. 수영을 잘하는 사람은 연습만 조금 하면 즉시 노를 저을 수가 있고, 잠수에 능한 사람은 배를 본 적이 없어도 바로 노를 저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안자가 무슨 말인지 도대체 이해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공자가 설명을 합니다. 수영을 잘하는 사람은 물에 빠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노젓는 일에만 전념할 수 있고, 또 잠수에 능한 사람은 배가 뒤집히더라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두려움 없는 사람이 일을 잘 해낼 수 있다. 그러한 얘기죠. 이게 다 아는 말입니다. 뭐 이 말에 토를 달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텐데 문제는 그럼에도 두려움을 떨쳐버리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권력자는 괜히 이인자 키워주었다가 그놈이 나를 밟고 일어서면 어떡하나, 그러한 두려움 때문에 아예 싹을 잘라버리기가 일수입니다. 또 티비 광고는 당신이 이 물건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은 지금 시대에 뒤처졌다는 증거입니다. 은근히 불안감을 조성하고 또 무지 몽매한 소비자들은 그 말에 두려움을 느껴서 지갑을 만지작거리게 됩니다. 남보다 뒤처진 사람은 뒤처진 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앞선 사람은 앞선 사람대로 또 그 앞선 위치를 잃게 될까봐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중학생이 고등학교 문제를 풀면서도 두려워하고 내내 전교 일 등 하면서도 내심 불안한 겁니다. 어느 시인의 고백처럼 백 년도 못 사는 인간이 천년의 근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사단은 이러한 두려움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공격합니다. 이 두려움에 넘어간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자 내가 여기 있다가 굶어 죽는 게 아니냐 두려움에 빠져서 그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애굽으로 떠나가게 됩니다. 사울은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백성들의 환호를 받게 되자 저놈이 저 인기를 등에 업고 내 자리를 넘보는 게 아닌가 두려움에 빠져서 다윗을 죽이겠다고 끝까지 따라다니다가 결국 그것 때문에 스스로 파멸하게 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우린 도저히 저들을 못 이길 것 같다 두려움에 벌벌 떨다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다 모두 두려움에 무릎을 꿇은 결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십 년 뒤 이스라엘이 똑같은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기록입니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 백성들에게 두려워에 떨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고 세 번이나 반복해서 명령합니다. 육 절에서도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하시고 칠 절에서도 그리고 구 절에서도 강하고 담대할 것을 반복해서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반복해서 명령하시는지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이 또 두려움에 압도당하게 되면 이제는 광야를 방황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땅에 영원히 들어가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한 가지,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두려움을 극복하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들은 극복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여호수아대로 두려움을 극복하고 일어섰고 백성들 역시 그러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 읽지는 못했지만 십팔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백성들은 오히려 여호수아를 격려합니다. 강하고 담대하소서. 이미 여기서 게임은 끝난 겁니다. 가나안에서의 승리는 이미 여기서 확정이 된 겁니다. 승리의 관건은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 바로 거기에 달려있는 겁니다. 이 원리는 우리 모두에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아마 여기서 반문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아니 목사님, 이스라엘이야 지금 전쟁을 앞두고 두려움을 떨쳐버리는 것이 관건이었겠지만 뭐 우리는 순교의 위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두려움에 발목 잡힐 일은 없지 않습니까? 반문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취미생활 하듯 하려고 한다면 그럴 겁니다. 시간 날 때 교회 나오고 여유 있을 때 헌신하고 마음 내킬 때 봉사하는 식이라면 뭐 두려움과 마주할 일이 없습니다. 내 삶에 하등 양보할 일이 있는데 무슨 불안이 있습니까? 그러나 자기를 부인하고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려고 하면 그때부터는 두려움과 부담이 우리에게 엄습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까? 그냥 나 혼자 손해보다가 끝나는 건 아닐까? 하나님이 정말 이 기도 듣고 계실까? 그냥 공허한 외침으로 끝나는 게 아닐까? 하여간 이런저런 불안과 두려움이 엄습하게 되고 사단은 그 두려움을 정말 질기도록 물고 늘어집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이것을 이기는 겁니다. 이 마음속의 두려움을 이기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도 프로가 있고 아마추어가 있어요. 프로와 아마의 차이가 뭐냐? 아마는 말 그대로 아마라는 말을 입에 달고 다녀요. 아마 그럴 거야. 아마 그렇겠지. 안 믿는 건 아니에요. 믿기는 믿어요. 근데 확신이 없어요. 뭔가 불안해요. 그래서 머리로는 아는데 결단하지 못하고 주저주저 하다가 끝납니다. 반면 프로의 믿음은 아마가 아니라 반드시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반드시 이룰 것이다. 확신을 지닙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결단을 내리고 결국 영적 싸움에 승리자가 되는 법입니다. 우리 이왕 신앙생활 하시는 거 프로페셔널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좀 명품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의 약속을 이루시고 우리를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히터를 한쪽 편만 좀 꺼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의 백성에게 두려워 말라 강조하신 하나님은 이제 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지 그 이유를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먼저 오 절 중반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구 절 마지막 부분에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 있는 첫 번째 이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인간 친구란 그림자와 비슷한 경우가 많습니다. 양지를 걸을 때는 언제나 나와 함께 하지만 음지를 건너라면 어느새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아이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얘야, 너는 하나님이 어디 계신 줄 아니? 안 계시다. 그 얘기죠. 아이가 답변합니다. 아저씨, 아저씨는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어딘지 아세요? 어느 시인의 고백처럼 어린이는 어른의 아버지입니다. 이 어린아이의 믿음처럼 하나님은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지닐 때 두려움을 떨쳐버리는 용기를 지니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과 보장입니다. 본문 삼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아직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전쟁을 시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미 주었다, 완료형으로 말씀하십니다. 이미 끝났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교통 정리를 다 해놓았으니까 그냥 믿고 들어가면 된다는 거예요. 결과가 이미 정해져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야구 이야기로 시작했으니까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올 여름에 런던 올림픽이 열리죠. 근데 지난번에 올림픽이 어디에서 열렸는지 기억나십니까? 이천팔 년 중국 베이징 올림픽이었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당시 한국의 모든 경기 가운데 야구 결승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그때 우리가 쿠바를 이기고 금메달 땄는데 정말 아슬아슬하게 이겼어요. 마지막 구 회 말 우리가 딱 한 점 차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원아웃의 만루를 허용했습니다. 권사님들 이게 뭔 말인가 하실 텐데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딱 한 점 차 이기고 있는데 상대편이 두 사람 가운데 한 명만 제대로 쳐도 우리가 역전패 당하고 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정말 다행히 그 상황에서 상대 선수가 자기도 죽고 동료도 죽이는 병살타를 쳐서 게임이 끝나고 우리가 금메달을 따게 됐습니다.
그 경기를 보았던 사람들은 모두들 조마조마하다가 환호성을 질렀을 겁니다. 저도 그 경기를 봤는데 아파트가 떠나가는 줄 알았어요. 자, 그런데, 그런데 그 장면은 그 뒤 뉴스 시간마다 하여간 여러 번 재방송이 되었는데 재방송을 볼 때는 어땠을까요? 그때도 가슴 조마조마하면서 봤을까요? 아니죠. 그때도 조마조마하게 발을 동동 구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정신적으로 좀 이상한 사람입니다. 아니, 결과를 다 아는데, 그죠? 이미 결과가 정해져 있는 이상 하등 불안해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두려움에 떨 필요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상 이미 결과는 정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셨어요. 이미 결과를 정해 놓았다는 겁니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주를 위해 헌신할 때 책임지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 말씀대로 이루시겠다고 보장을 하셨습니다. 신앙이란 이러한 보장의 근거 위에 서는 것이지 막연한 불확실성의 삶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판단하고 확신하는 것은 얼마든지 부도수표가 될 수 있지만 주님의 약속은 영원한 보증수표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확신 가운데 신앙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 가운데 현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두려움을 극복하는 믿음을 말씀드렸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러한 믿음을 지닌 사람은 전적인 순종이 가능합니다. 당연하지요. 결과가 불투명할 땐 두려워하고 주저하겠지만 백 퍼센트 보장이 돼 있을 땐 뭐 망설일 필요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하나님은 이제 전적인 순종, 백 퍼센트의 순종을 명령하십니다. 칠 절, 칠 절 중반 부분 보시면 하나님은 네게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순종하되 부담 없는 것, 마음 내키는 것만 취사 선택해서 적당히 순종하는 게 아니고 다 지켜 행하고 절대적으로 다 순종하라, 그 얘기입니다. 팔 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반 부분 보시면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기 다라는 말에 액센트가 있어요. 백 퍼센트 순종을 지향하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믿음의 정의입니다. 믿음이란 완벽한 보장의 근거 위에서 전적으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믿음을 원하시고 이 믿음에 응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종종 즉각적으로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참 이상하리만큼 한참 동안 뜸을 들이시다가 응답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한두 번 기도하는 거는 그건 믿음 없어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뭐 믿자 본전인데 한번 해보자. 이러한 심심풀이 심리로도 가능하고 타성에 젖은 종교 행위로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타성에 응답하기를 원치 않으세요. 그러나 아무 응답이 없을 때, 정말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인 것 같을 때, 그래도 끝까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기도를 들으신다는 믿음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믿음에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몇 번 전, 몇 번 전도했더니 열매가 즉각즉각 나타나더라. 그러면 믿음 없어도 다 전도하게 됩니다. 현실의 변화가 있으니 당연히 그것에 반응하게 됩니다. 내 머리가 그것이 타당하다고 받아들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러나 결과가 없을 땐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땐 인간의 판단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도 그리 오래 갈 수 없습니다. 그때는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그 말씀을 그대로 신뢰하고 따르고 순종하는 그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겁니다. 나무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철따라 모습을 달리하지만 결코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우리 역시 시대 상황에 따라서 전도의 방식은 발전시키며 바꾸어 가야 되겠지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그 사명의 자리는 끝까지 떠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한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인간의 본성과 어긋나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은 나를 죽이는 자기 부인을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고백했는데, 여러분, 죽는다는 것은, 죽음이라는 것은 언제나 백 퍼센트를 의미합니다. 단 일 퍼센트라도 생명이 붙어 있으면 그, 그 사람 살아있는 사람이지 죽은 사람 아닙니다. 구십구 퍼센트 죽었다고, 거의 죽었다고 그 사람 죽여버리면 그거 살인이 됩니다. 때문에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은 마지막 백 퍼센트를 채우기까지 나를 끝까지 꺾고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물론 인간에게 백 퍼센트는 불가능하지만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주 앞에 서야 될 것입니다. 중용에 이런 말이 있어요. 유불학 학지불능 불조야. 유불문 문지불지 불조야. 배우지 않는다면 모를까. 일단 배우기로 했다면 능통하기 전까진 그만두지 않는다. 묻지 않는다면 모를까. 일단 묻기로 했다면 제대로 이해하기 전까지는 그만두지 않는다. 그러한 의미입니다. 신앙도 그런 겁니다. 믿지 않는다면 모를까. 믿기로 했다면 진짜 믿는 것이고 순종하기로 했다면 끝까지 백 퍼센트를 채우기까지 순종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일은 소신껏 행하면서도 두려울 때가 많아요. 이게 정말 결과가 있을 것인가? 내가 지금 멋모르고 손해만 계속 키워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불안합니다. 그래서 그만둘까 하다가도 지금까지 들인 시간과 노력이 아까워서 그 매몰 비용 때문에 시쳇말로 그래 못 먹어도 고 그냥 이판사판 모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과 보증이 있습니다. 결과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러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망설이지 아니하고 백 퍼센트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내 믿음대로 되리라는 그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현실이 되었음을 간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하고 담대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처럼 강하고 담대해서 적군을 쳐 부숴라 그렇게 명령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담대해야 되는 이유는 대적들을 쳐부수기 위함이 아니라 말씀을 다 지켜 행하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을 전적으로 전심으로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이겨야 할 대상은, 싸워야 할 대상은 세상의 적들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의 불순종이기 때문입니다. 나만 순종하면 돼요. 내가 전심으로 순종하면 그 다음 전쟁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싸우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님이 싸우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 첫 번째 싸움에서 여리고 성을 무너뜨릴 때 이들이 힘으로 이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성을 돌라는 말씀이 도무지 이해하기 힘들었지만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할 때 이겼습니다. 두 번째 전투인 아이성과의 싸움에서 패배한 건 역시 힘이 약해서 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력은 오히려 우위에 있었는데 아간이 불순종했기 때문에 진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적군에게 지고 적군에게 이긴 적이 없습니다. 늘 싸움의 대상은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자기 마음속의 의심과 두려움을 이기고 불순종의 마음을 꺾고 순종하면 상대가 누구든 무조건 이겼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할 땐 아무리 약한 대적이라 할지라도 무조건 패배했습니다.
나의 마음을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 오직 그것이 승리와 패배를 결정짓는 유일한 조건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담대하여 적군을 쳐부수라 명령하지 아니하시고 전적으로 순종하라, 백 퍼센트 순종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너를 이기되 끝까지 백 퍼센트 이기라 명령해 주신 겁니다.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영적 싸움은 외부의 대상과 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과 하는 겁니다. 내 마음의 의심과 두려움을 꺾고 순종하면 그 다음부터는 주님이 알아서 하시는 겁니다. 문제는 나를 이기고 나의 불순종을 이기고 나의 두려움을 이기고 넘어설 수 있느냐, 거기에 달려 있는 겁니다. 세상에서도 남을 이기는 자는 단지 힘 있는 자이지만 자신을 이기는 자는 위대한 자다 말합니다. 영적인 원리 역시 그러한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처럼 마음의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히 말씀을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나를 이길 때 주님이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삶과 신앙의 승리자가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